안녕하세요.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 공유하는 내용의 책은 의지가 없는 배움에는 자아도 없다라는 카테고리 쇼펜하우어 인생 수업이라는 책으로 입가에 미소를 띠는 아침을 열겠습니다. 참된 공부라는 것, 청소년기에는 왜 공부하는 것일까? 청소년이라는 신분과 학생이라는 신분은 엄연히 구분되어야 하는 별개의 신분이다. 청소년이 어린이와 어른의 중간 단어를 일컫는 시기적인 자격이라면 학생은 배우는 사람이라는 뜻을 지닌 기능적이고 동사적인 자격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청소년기를 지내는 거의 모든 이들은 청소년임과 동시에 학생이다. 도중에 학생임을 포기하는 이들도 물론 있지만 아주 기초적인 교육과정은 누구나 거치며 많은 국가에서는 그를 의무로 규정해 놓기까지 했다. 과연 청소년기에는 왜 학생으로서 공부를 해야 하는 걸까? 왜 그들에게는 교육이 필요한 걸까? 청소년기의 경험은 인간의 두뇌가 활동을 그칠 때까지 소중하게 보관된다. 그와 동시에 행동과 사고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가치 판단의 원형으로서 아주 커다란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러므로 청소년기에 올바른 경험들을 축적한 사람은 사회가 요구하는 올바른 사람, 도덕적인 사람으로 살아가기 쉽고, 반대로 청소년기에 잘못된 경험들을 겪은 사람은 잘못된 행동과 사고를 일삼아 도덕적이지 못한 삶, 불우한 삶을 살게 되는 경우가 많다. 몇 세대에 걸쳐 이러한 사실을 경험한 기성세대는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그들이 아직 경험으로 인식하지 못한 미지의 개념과 지식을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주입하려고 시도한다. 그러므로 교육의 기본은 가치 판단의 강제적 주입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인간에게는 지식이 필요하지만 지식과 더불어 지성 역시 필요하다는 사실이다. 지식이 인식이라면 지성은 의지다. 인식은 객관화를 추구하고 의지는 주관화를 추구하므로 지식은 수동적이고 지성은 능동적이다. 그러므로 청소년기에 행해지는 교육의 삶의 전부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것은 분명 경계해야 할 일이다. 그것은 곧 나의 인생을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의도와 경험에 휘둘리도록 가만히 보고만 있겠다는 뜻이 되기 때문이다. 의지가 없는 배움에는 자아가 없다. 인식은 인간이 가장 자랑할 만한 지식활동 중 하나이지만 의지가 없는 상태에서 발생한 인식은 조건 없는 수용에 불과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인식은 배제하고 의지만을 줄여야 하는 걸까? 인식은 배제하고 의지만을 좋아야 하는 걸까? 그렇지 않다. 의지뿐인 인생은 야만에 불과하다. 평생을 절망과 불행, 타락 속에서 살다가 죽음을 맞는다는 점에서 인식뿐인 삶과 의지뿐인 삶 모두 건강한 방향이라고 할 수 없다. 그렇다 보니 우리는 자주 그런 모습을 목격한다. 공부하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하는 학생들의 모습과 어른이 되고 나서야 이것저것 배워보고자 하는 욕구를 불태우는 어른들의 모습을 말이다. 인식만이 존재하는 시기는 불안정하고 의지만이 존재하는 시기는 야만적이다. 따라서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을 때 적당한 의지를 토대로 인식을 채워넣게 되는 것. 그리하여 조금 더 성숙한 내가 되어가는 것을 보고 우리는 어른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쇼펜하우어 인생수업 중에서 저는 평소에 글씨를 예쁘게 쓰지 못해 이런 농담을 하기도 합니다. 한석봉이 어머니와 함께 불을 끄고 떡을 썰 때 글씨라고 비유를 하였습니다. 요즘은 그것을 탈피하려고 캘리그래피를 배우고 있습니다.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하는 성격이라 노력의 결실을 볼 날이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배움의 시간을 놓치지 않고 바른 길을 향하여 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